톰 소여의 모험이라는 거 있습니다. 톰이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이 누굽니까? 허클베리 핀이죠. 왜 부러워합니까? 고아걸랑요. 학교 가려는 사람이 없어요. 세수를 안 해도 뭐라는 사람이 없어요. 톰은 크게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. 애들이 어머니를 뭐라고 불러요? 마귀 할멈이래죠. 쫓아다니면서 뭐래? 이빨 닦고 밥 먹어라. 치약 밑에서부터 짜라. 어? 그래요, 안 그래요? 왜 그렇게 잔소리를 해대요? 내 자식이니까. 소리내서 음식 먹지 마라. 국물 후루후루 마시지 마라. 그 음식은 들었다 놨다 하지 마라. 김치 밑에 금 한 파 묻었다. 그래요, 안 그래요? 남의 새끼 와서 밥 먹을 때는 국물을 들이마시든 바가지를 뒤집어 쓰든 웃고 보내지요. 웃고. 희한하다. 옆집 애한테는 무슨 짓을 해도 방긋방긋 웃으시더니 돌아서 밥을 그따구로 먹어. 우리 엄마가 친엄마가 맞나. 그랬어요, 안 그랬어요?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고 계세요. 도대체 여러분이 느끼기에 이 하나님이 나한테는 아버지고 저 안 믿는 자들한테는 아무 관계가 없는데 시편 73편에 나오잖아요. 왼수들은 소원하는 것보다도 복이 더 많이 쌓이고 어떻게 처먹은지 눈이 다 튀어나. 죽을 때도 편안히 뒤져. 억울해서 미치겠는 거예요. 이게 말이 되냐, 이게 말이 되냐. 왜요? 내비둔 거예요. 내비둔 거예요. 여러분, 예수 믿으면 형통할 거라고요? 아니요. 이제부터 여러분은 죽어나는 거예요. 숙제하고 놀아라예요. 목욕하면 귀 뒤 닦고 와라. 손톱 발톱 제때 깎아라. 어른은 만날 때마다 인사 올려라. 잔소리를 왜 해요? 왜? 그걸 해야 되니까. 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. 누가 그 잔소리 하겠어요? 부모 빼놓고.